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씨아이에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전고체 관련주인데 오늘 좀 이차 전지주들이 오르면서 같이 좀 상승을 하고 있죠. 자, 이 종목 좀 안타까운 종목인데 먼저 이슈가 있나 좀 봅시다. 씨아이에스 이슈가 있나 좀 보시면 씨아이에스라는 종목을 좀 보시면, 자, 그쵸? 이슈 자체가 없죠, 거의. 그쵸? 없단 말이죠. 그쵸? 최근엔 전혀 없어요, 이슈 자체가. 실적은 어땠나 봅시다. 실적은 그럼 어땠나 좀 봅시다. 자, 씨아이에스를 좀 보시면, 그쵸? 공시. 어, 최근에 이제 기업 설명회도 했네요. 자, 실적 내용 보시면 아닌 것 같은데, 씨아이에스가 씨엠에스인데 씨아이에스를 좀 봅시다. 공시 어, 실적 내역을 보니, 아, 적자 전환 했는데 크게 뭐 매출이라 이런 부분은 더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크게 뭐 문제될 건 없는데 증권사 레포트는 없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월봉부터, 지금은 관심 종목이 아니지. 자, 월봉부터 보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중요시하게 봐야 되는 거는 뭐냐면 월봉에서는 조금 기준이 되는 봉을 찾는 방법을 좀 알아야 돼. 월봉에서 기준봉. 자, 월봉에서의 기준봉은 뭘까요, 여러분들? 어, 월봉에서의 기준이 되는 봉은 우리가 어, 급격히 하락할 경우는 음봉이죠. 음봉. 상승할 건 양봉인데 얘 같은 경우에 지금 급격히 하락했기 때문에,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음봉을 기준봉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 항상 여러분들 음, 고점을 그시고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을 그시면 돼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라고 하면 주가 자체가 적어도 이 번이나 삼 번을 안착해야 저점이 확인됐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래도 우리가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가 하나의 음봉이란 말이죠. 그쵸? 그러면 고점, 저점, 저점, 절반이죠. 그래서 칠천팔백오십 원을 주봉에 거요. 자, 칠천팔백오십 원을 어, 주봉에 이렇게 긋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우리 좀 소통방을 좀 말씀드릴게요. 소통방은 어, 여러분들께 제가 보유 종목 상담을 굉장히 잘 해드립니다. 네, 보유 종목 상담을 잘 해드리는데 우리가 보유 종목 상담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뭐다? 우리가 알아야 돼요. 어떠한 뭐라, 뭐라 그래야 되죠? 어, 포트폴리오를 다시 싹 작성을 하고 다시 매매를 하는 게 맞아서 그래요, 여러분들. 그래서 관련해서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유-, 여기 입장하시면 돼요. 입장은 영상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내가 힘들다 하신 분들은 입장이라고 영상에 있는 분을 남기시면 제가 바로 링크 공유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주봉에서도 하나의 기준이 되는 봉이 좀 있죠. 음봉이 이만큼이죠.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쵸? 얘 같은 경우 그러면 좀 지금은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칠천백오십 원, 칠천팔백오십 원이 중요해요. 자, 칠천백오십 원, 그쵸? 칠천팔백오십 원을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어때요? 맞아요. 결국 뭐냐면 얘는 뭐다? 급격한 상승을 위해서는 여기가 가야 되고, 지금은 거래량 자체가 너무 없어요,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서는 조금 액션이 나와야 돼요. 이 액션이 여기서 이런 액션, 윗꼬리 액션, 거래량 터지는 액션이 좀 나와야 우리가 그때 매수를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 이 종목 좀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저는 로봇주를 좀 사야 된다고 봐요. 로봇주. 지금 로봇의 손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정밀 작업을 하려면 이 손기술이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래서 손기술을 만들어주는 부품 업체가 있어요. 이 종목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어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어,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뭐, 뭐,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어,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어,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오십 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삼십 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 예, 상용화 예상 기간은 이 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추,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엘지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알앤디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됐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어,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